다음 주까지 국감이 좀 늦어져서 다음 주까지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감은 이번 주에 마무리가 다 되고 종합국감이라고 전체 모아서 국감을 합니다. 행정안전위원회가 행정자치부뿐만 선거관리위원회, 또 서울시를 비롯한 그리고 경찰청, 소방청, 이런 국가기관들이 행정자치위원회에 구성되어 있고, 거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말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내일 정도 되면은 사전선거 전면금지법에 대한 법안 발의가 의원님들 10분 법안을 발의를 받아서 제가 발의했습니다. 했고 나머지 다른 의원님들 동의를 받아서 내일 아마 법안 요건을 국회의원 10명 이상이 돼야지 법안 요건이 되거든요. 법안 요건을 갖춰서 법안과에다가 올리고 이제 국회 절차를 밟을 생각입니다. 핵심은 사전금지, 전면금지입니다. 이게 투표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건지, 그렇지 않으면 투표의 공정성이 중요한 건지, 이렇게 따지면은 투표의 공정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 사전선거라는 것은 투표 당일날 투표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날짜를 이틀간, 그 3일 투표하는 제도잖아요. 이틀을 줬는데 이것이 잘못돼서 지난 우리 고성이나 창원 보궐선거 때 보니까 거대 정당들이 지역 주민들을 실어 나르는 거예요. 실어 나르고 투표 날은 전부 다 관광 가요. 그리고 실어 나르면서 그냥 실어 나르느냐, 나르면서 자기 정당 지지하라고 안에서 얘기를 다 하는, 그게 불법 탈법의 온상이 되었다. 실질적인 투표율을 올리기 위한 그런 사전선거 제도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사전선거 제도를 전면 재개정하고 꼭 부재자 투표를 해야 되는 경우에 한해서만 하는 걸로 과거와 같이 그렇게 하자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투표소에서 몇 명이 투표했는지를 정확하게 프랑스 대선 때 보다시피 투명 투표함을 놓고 그것을 투표소에서 바로 체크가 되도록, 그리고 투표함을 옮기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표소 자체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개표를 하자. 그 자리에서 개표하면은 몇 명이 투표했다는 걸 바로 나오고 그 자리에서 누구를 찍었다든지 이런 게 나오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은 투표소 이동 과정의 문제, 또 사전투표하고 난 다음에 그거를 보관해가 있을 때의 의혹, 그 다음에 투명 투표함을 사용하면서 투표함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 그런 부분들을 일소에 해소할 수 있는 게 투표소 개표다. 투표소에서 개표를 하면은 그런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느냐. 그리고 과거에는 이 투표함을 종이로 이렇게 다 테이핑했잖아요. 종이로 했는데 지금은 비닐 테이프로 해요. 그런데 이게 비닐 테이프가 선관위는 떼면은 흔적이 있다는데 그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비닐 테이프도 떼는 순간에 종이같이 완전히 훼손되는 비닐 테이프가 있어요. 기왕 비닐 테이프 쓸 거면 그렇게 써라. 그래야지 의혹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 또 하나는 QR코드입니다. 투표 용지에 있는 QR코드를 지금 원래는 바코드로 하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임의적으로 QR코드로 했다는 것은 바코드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 사람이 누가 어떤 투표를 했다는 것이 다 알 수가 있어요. 그 선관위는 그거를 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은 결과적으로 그것을 알 수 있는, 그게 지금은 좌파들이 법안을 어떻게 올리느냐, 바코드든 QR코드든 바자 QR자 다 빼버리고 그냥 코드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원래 법대로 그냥 바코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왜 법이 바코드로 하도록 돼 있는데 왜 자기 마음대로 QR코드로 하느냐. 이래서 지금 바깥에서 의혹을 하고 있는 많은, 그 다음에 투표용지도 대통령 선거는 후보자가 미리 정해지잖아요. 미리 정해지는 후보자에 한해서는 그 투표용지를 아무 데서나 발행하지 못하도록 해라. 지금은요, 각 투표소마다 투표용지 각자 발행을 해요. 각자 발행을 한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투표용지는 중앙에서 인쇄를 해서 몇 매를 주고 몇 매를 받아 투표용지가 사용하고 그 외에는 다시 수거하면 되지 않습니까? 수백 개 투표소에 그쪽에서 투표용지를 직접 인쇄를 하고 발행을 하면은 거기에 누가 믿을 수가 있느냐는 거 아니겠어요? 그 법안이 이번에 국회의원은 사실 선관위가 제일 무섭다 그래요. 뭐 선거 치르고 웬만한 거 뭐 조금 하면은 그거니까 잘 동의들을 안 합니다. 이 선관위하고 싸우는 선관위의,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선관위의 문제가 뭐 있다 없다 이걸 떠나서 국민들의 의혹을 가지면은 그 의혹은 해소돼야 된다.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것이 이제 다른 동료 의원들이 동의를 해서 내일 모레쯤에는 이제 발의를 10명 발의 안 하고 제가 발의를 했지만 10명 국회의원 동의를 안 받으면 소용이 없어요. 이 국회의원 동의, 지난번에 그 태블릿 PC 특검법도 35명 의원한테 제가 부탁을 했는데 겨우 12명 받았거든요. 그만큼 조금 이 아주 중요한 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그 중요한 태블릿 PC의 진실, 또 이번에 선거 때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은 사실 선관위도 전문가가 있지만 이 시민단체에도 전문가들이 있는 겁니다. 이 전문가들이 투표, 사전투표의 의혹, 부정투표의 의혹, 이런 거는 국민들이 의혹을 가지면은 그것을 풀어줘야 될 책임은 국가기관에 있는 겁니다. 선관위에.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국회의원이 10명 이상이 동의를 받아서 법안을 냈기 때문에 선관위가 이것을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치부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그 전광훈 목사가 아무튼 예를 벗어났다. 저는 기독교 신자예요. 왜 예를 벗어났느냐? 우리는 2년 반, 지금 우리가 5월 28일 날 이 계룡산에서 모여서 지금 2년 하고도 5개월이 지난 겁니다. 우리가 창당하고 태극기 집회가 이번 토요일이 150차가 되는 거예요. 한 번도 돈통을 돌린 적도 없고 한 번도 돈을 거둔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각자 자발적으로 이제 서명대 단체까지 하면 우리가 한 200개 단체가 넘어요. 그럼 이 단체들이 다 자발적으로 각자 단체별로 혹은 시민단체별로 각자들이 옷도 각자가 맞춰 입고 현수막도 다 달라요. 그래서 또 본인들이 하는 구호도 달라요. 그것을 자율화를 시켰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정당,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집회를 한 거예요. 태극기가 다 무너지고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공포 정치에 굴종하고 전부 다 두더지같이 굴 속에 숨었을 때 우리 공화당만이 대한애국당 초창기에 이 사람들이 용기를 가지고 태극기를 든 거예요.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 들 때 태극기 집회 아무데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 집회를 들을 때 원칙을 정한 거예요. 우리 공화당은 절대 정당으로서는 돈하고 연관되면은 우리가 투쟁 정당이고 좌파 독재 정권하고 항거하고 싸우는 정당이기 때문에 돈 문제에 깨끗하지 못하면 언제라도 우리 공화당 죽을 수가 있다. 그래서 집행부가 재정사정이 어렵고 뭐 그때 돈통을 놓짝하는 분도 있었는데 제가 강력하게 제가 정당 생활을 오래 해본 사람으로 이 문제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 지금까지 돈 문제가 없어요. 우리 공화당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시민단체화를 자꾸 하라는 소리는 시민단체는 시민단체 회원으로서 회비를 거둘 수는 있는데 그것을 뭉뚱그려 가지고 우리 공화당이 돈통을 돌렸다고 얘기한 전광훈 목사는 대단히 잘못한 겁니다. 그거는 또 하나는 우리 공화당의 지금까지 투쟁에 대해서 굉장히 예의를 벗어난 거예요. 목사라고 마음대로 말을 하라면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벌써 어떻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느냐. 우리 공화당이 만약에 패스트트랙에 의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은 우리 공화당의 표가 많이 쏠려요. 자유한국당 내부의 얘기는 저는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자유한국당 이중대를 만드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찬성했던 사람들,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이유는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소위 김무성을 중심으로 한 내각제 세력, 이 의용, 자유한국당 이중대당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전광훈 목사가 절대 그래 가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래 갈 겁니다. 그래 갈 거예요. 느닷없이 우리 공화당을 없는 일을 음해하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방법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돼요. 탄핵이 불법이라는 것을 우리 자유한국당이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유한국당 다음에 보세요. 지금 110명에서 반반이에요. 탄핵 찬성 반통, 탄핵 반대 반통. 왜 탄핵 반대인 사람들은 감옥 간 사람도 있고 저같이 탈당한 사람도 있고 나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 저쪽에 62명에다가 김용태까지 하면 63이에요. 자, 기권했는 사람들까지 하면은 10명입니다. 자, 그 중에서 바깥에 유승민을 비롯해서 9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 탄핵 반대 찬성했던 사람이 50%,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잘 쳐서 70% 된다 해봐야 21대 국회에서 탄핵에 관계된 사람이 30명밖에 안 됩니다. 그때 가가지고 탄핵에 전혀 상관도 없던 국회의원들을 보고 탄핵 문제를 가지고 문재인 정부라고 싸우라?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왜 필요하냐? 그들이 못하는 것을 우리는 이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만 때문에 나온 정당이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좌파들하고 통진당들하고 민노총하고 전교조하고 국정교과서 문제 때문에 엄청난 좌파들하고 전쟁을 치른 겁니다. 그러니까 좌파들이 미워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는데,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의 한 사람만 막 구출하자고 떠드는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구출이 자유민주주의, 박근혜 대통령이 무너지니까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민노총이 득세를 하고 전교조가 득세를 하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광훈 목사가 내세웠는 김무성이나 또 이재오나 이런 사람들하고 우리가 손을 잡는 순간에 우리 공화당은 문을 닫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 탄핵 주동 세력들하고 어떻게 우리가 손을 잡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손을 잡으면 뭐합니까? 다음에 또 배신할 텐데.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그냥 박근혜 대통령만 탄핵시킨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에요. 우리가 2년 반 동안 그렇게 했는데 초창기에 우리 국민들이 그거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대단히 잘못했다고 이랬는데 지금 보세요. 죄가 없는 거예요. 말세피를 이재용이가 말세피를 정유라한테 말을 줬느냐 안 줬느냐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국정원 특활비 내 한마디면 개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국정원 특활비 개인으로 쓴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따지면 김대중 노무현 그 위에 이명박까지 특활비 다 까야 되잖아요. 그래 까가지고 정말로 국정원 특활비 누가 더 많이 불법적으로 썼는가를 밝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광훈은 전광훈이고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이에요. 왜 우리 공화당을 폄훼하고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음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래 가면요, 우리 공화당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전광훈 목사가 아직 우리 공화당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한 번도 망언을 한다든지 한 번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우리 공화당 제가 막아, 저도 당대표 저도 못 막아요. 지금 우리 공화당 당원이 엄청 참고 있는 거라니까.
네, 맞습니다.
다시는 그러한 망언, 그러한 우리 공화당의 음해는 하지 마라. 또 우리 공화당에 있는 분들도 전광훈이고 합쳐가지고 세를 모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 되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두 번 죽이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절대로 가야 되지 않을 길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되면 나중에 우리가 자유한국당의 이중대가 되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가치고 명분이고 이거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려고 우리가 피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투쟁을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태극기 투쟁을 통해서 경찰, 검찰 고발되고 감옥 간 사람들, 그 사람들 몰라요. 우리 100명이 넘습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6월 25일 날 그렇게 폭력이 난무하는데도 말 한마디 안 하면서 저항했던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이에요. 함부로 함부로 하지 마라. 제가 다시 경고를 하지만은 그때는 우리 공화당 당원에 대해서 저도 감당이 안 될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각자 하면 돼요. 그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옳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탄핵 세력들하고 우리 공화당을 자꾸 어거지로 엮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국민들은 벌써 우리 공화당이 어떤 정당이고 앞으로 어떻게 갈 정당이라는 것을 국민들은 알고 계시는 겁니다. 섣불리 가지 말아야 될 길을 가면 안 되는 겁니다. 공수처법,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우리 공화당이 유리하지만 우리는 반대하잖아요. 왜 반대하느냐? 이것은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업무에 틀을 놔주는 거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같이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법안을 테이블로 올린 게 나경원이에요. 아주 잘못한 거란 말이에요. 야당은 가야 될 길이 아니면은 협상 테이블에 올리면 안 되는 거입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15일 날 5당 합의해가지고 합의 처리한다, 논의 합의 처리한다 했지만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나 이 공수처법을 올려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태까지 온 겁니다. 공수처법은 그야말로 소위 자기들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 저희들은 우파라 그러죠. 자기들하고 생각이 다른 자유민주주의 체제 인사, 우파 인사의 입에다가 재갈을 먹이는 겁니다. 공수처법은 검찰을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대한민국에 있을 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 뭐 전원 사퇴, 자유한국당 보고 전원 사퇴하라고 하는데 제가 국회의원이잖아요. 전원 사퇴하면은 그게 국회의원이 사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문희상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이 좌파입니다. 이 사람이 수리 안 하면은 그냥 국회의원이에요. 이 사람이 수리를 해줘야지 국회의원이 사퇴가 되는, 자기가 사퇴 던진다고 사퇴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국회의원 자유한국당 사퇴시키면은 본인이 사퇴해놓고 이제 국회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문희상 의장이라는 사람이 사퇴 수리를 안 하고 가만히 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국회의원 지금 그냥 갖고 있는 겁니다. 왜? 좌파들이 왜 200명, 법에 국회는 200명 이상이어야 된다. 그 법이 있어요. 단지 하나 국회의원이 제가 사퇴선을 던지도 문희상 의장이 사퇴서 수리 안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좌파들이 수리하겠습니까? 자유한국당 너가 이제 국회 들어오지 마. 그 대신에 사퇴 수리는 내가 안 하겠다 하고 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 되면은 정말 정말 망치는 거예요. 그거는 쇼라니까요. 문희상이 절대 사퇴 수리 안 합니다. 국회를 이 공수법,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 또 좌파 독재 정권 법안, 이 법안들 쫙 통과시켜 놓고 자유한국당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되잖아요. 그냥 사표 수리 안 하고 있으니까 자유한국당이 내가 국회의원 사퇴했다고 자기가 이제 국회의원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국회법의 세부 내용까지를 다 알아야 된다. 섣불리 자유한국당이 사퇴했다. 사퇴는 했는데 부끄러워 이제 자기 사퇴했으면 국회 못 들어가요. 그런데 문희상 의장은 사퇴 수리 안 합니다. 쫙 치고 있어요. 왜 사퇴 수리하면은 국회가 폐해야 되죠. 폐해. 왜 자기들이 그래 하겠습니까? 절대로 사퇴 수리 안 합니다. 지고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당합니까? 국민만 당해요. 좌파들 하고 싶은 법안 저끼리 모여가지고 저끼리 모여가 법안 다 통과시켜버려요. 왜? 150명만 모으면 되는데. 150명만 모으면 된다니까요. 저끼리 법안 본회의 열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아주 아주 아직까지 이 좌파들 생리를 문희상 의장 생긴 게 뚱뚱하게 생겨가 그런 것 같죠? 완전히 좌파 아닙니까? 그런 사람한테 이 국회 전체를 그냥 공짜로 줘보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국회법 부분도 세밀하게 굉장히 이게 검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조원진이가 사퇴 쓴다고 문희상 의장이 저가 쓰면 바로 수리할 거예요, 아마. 미워 죽겠는데. 그렇잖아요. 문희상 의장이 제가 쓰면 바로 수리해가 본회의 올려가 처리해라 이럴 거야. 그런데 아니 110명이나 사퇴 수리를 문희상 의장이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합니다. 그러면 20대 국회 문 닫아버리면은 문희상 의장도 문제가 좀 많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퇴 수리를 안 한다. 그래서 일부 워낙 답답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겠지만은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공수처 법안 아까 저기 여러분 보셨죠? 머리가 두 쪽 나도 절대 안 된다. 좌파 독재법, 공수처법 저거 맞습니다. 좌파 독재법입니다. 저기다가 문구가 너무 길어서 줄인 것 같은데 좌파 독재 장기 집권법입니다. 공수처법이.
지금 공수처법 통과되면은 아마 다음 국회가 과반을 넘겨도 대단히 좌파들한테 꼼짝 못하는, 요 촛불 여기 보세요. 촛불 요 모인 거, 지난번에 태극기 모인 거하고 촛불 보세요. 그 700만 모였다 거짓말 했잖아요. 몇만 모여서 10만 모인 거 10만. 촛불 10만 모인 이 광화문 광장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거짓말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거짓말 한다니까요. 그래 거짓말 해놓고 민주노총이 장악하고 있는 언론 방송 동원하고 국민들 또 혹세무민하고, 이번에 2년 반 동안 김정은이 만나가지고 악수하지 말라고 문재인이라는 사람 평화 얘기하고 비핵화 얘기하면서 2년 반 동안 북한 대변인 하다가 정작 2022년 월드컵 예선하는데 관중 하나 없는 그런 연출을 해서 전 세계가 뭐라 하겠어요? 문재인이 맨날 뭐 우리한테 와가지고 말이야, 북한 얘기하고 김정은 얘기하더만은 저게 꼬라지가 뭐냐. 관중도 한 명 없이 중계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축구 경기 하는 거 보니까 저 나라는 대한민국하고 다른 나라예요. 저기는 김정은 말 한마디 하면은 관중이 오고 싶어도 한 사람도 못 오잖아요. 그런 나라라니까요. 그런 나라하고 무슨 놈의 평화 논쟁을 합니까? 때려잡아야지. 북한 핵은 여러분들, 북한 핵을 그냥 잡을 수 있다. 천만에. 북한 핵 절대로 포기 안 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요즘 우리가 핵 가짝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답답해서 가시는데 그것은 무엇을 전제로 갑니까? 북한 핵을 인정하는 걸 전제로 가잖아요. 북한의 핵 보유국을 인정하는 걸 전제로 가기 때문에 대단히 위험한 발상이다. 자유한국당에서 몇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북한 핵을 드러낼 때까지는 끝까지 북한 핵 제거를 위해서 CVID를 위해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이 우리 안에서 그나마 막 한국에서도 핵 보유하자 하고 하니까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끝장나는 겁니다. 연방제 어떻게 합니까? 군사 핵을 가진 북한하고 경제력 강국인 한국을 두 개를 합쳐서 연방제 하겠다는 거예요. 이 노름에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한미동맹을 통해서 김정은을 제거하고 북한 핵을 끝장내는 그 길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팟캐스트는 박건희 미인 미모의 대변인께서 제목이 뭐죠? 대한민국의 친구 우리공화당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 선배님들하고 동지들께 강의를 하시겠습니다. 힘을 주시고 잘 하실 거라 믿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팟캐스트 나와주신 박건희 대변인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